오늘 영상 하나로 코인과 퓨처스 거래에서 꼭 필요한 5가지를 한 번에 몸에 붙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이제 뭘 먼저 해야 하지가 아니라 이건 이렇게 하면 되네로. 첫 번째는 초보도 바로 주문을 넣을 수 있게 코인 거래를 아주 쉽게 따라하는 방법입니다. 앱 켜고 어디를 눌러야 하는지까지 손이 먼저 익숙해지게 만들어 드릴게요. 두 번째는 네이버 코인 커뮤니티에서 한때 난리가 났던 이야기죠. 300만 원으로 1억 8천만 원을 만들었다고 알려진 중학생 단타 방식, 과장된 껍데기는 빼고 구조만 뽑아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거래를 할수록 피처럼 빠지는 거래 수수료를 최대한 할인받는 꿀팁입니다. 이걸 모르시면 실력이 좋아져도 수익이 자꾸 새어나가서 결국 수수료에 지는 싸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AI를 활용해서 하루 50만 원씩 매일 수익을 노리는 단타 접근법입니다. 감으로 찍는 게 아니라 기준을 만들어서 기계처럼 반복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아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첫 거래할 때 내 돈 입금 없이 가입 이벤트로 100달러를 받고 그걸로 코인 거래를 시작하는 방법입니다. 일단 경험부터 해보자가 가능한 루트로 정리해드릴게요. 그리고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수수료 최대 할인받는 방법이랑 100달러 받고 가입하는 방법 링크를 깔끔하게 정리해뒀습니다. 영상 보시다가 바로 따라하실 분은 고정 댓글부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벤트로 받은 100달러로 바로 10억 만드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하지만 내 돈을 입금하지 않고도 거래 화면에 익숙해지고 공부하면서 실전 감각을 만들기엔 정말 좋은 시작점입니다. 거기에 레버리지를 얹어서 거래가 딱 맞아떨어지면 100달러로도 몇백만 원 단위의 결과를 경험하는 분들이 나옵니다. 아예 안 해본 상태에서 해본 사람으로 넘어가는 게. 이제 본론으로 왜 코인에 투자해야 하는지 아주 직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복잡한 이론 말고 숫자로 한 방에 감이 오게 해드릴게요. 만약 우리가 10년 전, 그러니까 2016년에 금, 주식, 코인, 부동산에 각각 1,000만 원을 넣어뒀다면 2026년 지금은 얼마가 되었을까요?
이 비교만 보셔도 결론이 확 잡힙니다. 먼저 주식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10년 전에 비해 약 2.66배 올랐으니 2016년에 1,000만 원을 지수 추종형 주식에 넣었다면 대략 2,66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금은 더 강합니다. 2016년에 1,000만 원으로 금을 사두셨다면 약 233.5g을 들고 계셨을 거고 2026년 기준으로 환산하면 약 5,160만 원 정도가 됩니다. 2016년에 1,000만 원어치 서울 기준 아파트 가치를 보유했다고 치면 2026년에는 대략 2,400만 원 정도로 평가할 수. 그런데 비트코인은요, 2016년에 1,000만 원어치 비트코인을 샀다면 2026년에는 약 26억 원 이상이 되는 말 그대로 터무니없는 수익률이 나옵니다. 이 정도만 봐도 바보가 아닌 이상 코인을 아예 안 볼 이유는 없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적어도 포트폴리오 한 자리에는 코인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게다가 코인은 오를 때만 돈 버는 구조가 아닙니다. 오르면 롱으로 베팅해서 수익을 낼 수 있고 떨어질 때는 숏으로 베팅해서 수익을 낼 수도 있습니다. 방향만 맞추면 기회가 양쪽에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를 할 때마다 수익에서 세금을 바로 떼어가는 구조가 아니라 체감상 부담이 적어서 투자처로 매력적이라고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사람들이 이쪽으로 몰립니다. 여기서 핵심 기능이 레버리지입니다. 국내 거래소에는 없지만 해외 거래소에는 레버리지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50만 원으로 10배를 쓰면 5천만 원 규모로 운용하는 것처럼 포지션을 잡을 수 있습니다. 큰 돈, 예를 들어 30억 이상 굴리는 분들에겐 레버리지가 굳이 필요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규모로 시작하는 분들은 레버리지 없이 큰 수익을 내기가 사실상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해외로 눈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코인 거래의 첫걸음이자 제일 중요한 건 좋은 거래소를 고르는 방법입니다. 차트 공부보다 먼저 내 돈이 어디로 들어가는지부터 결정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많은 한국 투자자들이 국내 거래소를 떠나 해외 거래소로 몰리고 있습니다. 이건 유행이 아니라 구조 때문에 생기는 흐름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레버리지입니다. 국내는 레버리지를 막아둔 반면 해외 거래소는 100배까지 가능한 곳이 있습니다. 50만 원이 5천만 원처럼 움직이니 사람들이 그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수료입니다. 국내보다 해외 거래소 수수료가 훨씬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거래를 자주 하는 단타일수록 수수료 차이는 실력 차이보다 더 크게 느껴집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세금 체감입니다. 해외 거래소 쪽은 거래 자체에 세금이 붙는 느낌이 거의 없고 국내는 거래 수익에 대한 세금 이슈가 따라오니 심리적으로도 해외로 이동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한국인들이 많이 이용하는 해외 거래소, 그리고 가입 시 100달러 지급 이벤트를 하는 곳 정보는 고정 댓글에 적어두었습니다. 지금 바로 움직이실 분은 고정 댓글을 먼저. 이제 수수료가 얼마나 무서운지 계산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형 거래소 기본 수수료가 0.055%라고 했을 때 1,000만 원으로 단타를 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20배 레버리지까지 붙였다고 치면 1회 거래에서 수수료가 22만 원입니다. 한 번 클릭했을 뿐인데 시장과 싸우기 전에 이미 22만 원을 내고 출발하는 겁니다. 하루에 10번만 거래해도 수수료가 220만 원이 됩니다. 여기서 대부분이 멘붕 오십니다. 왜 나는 이겨도 돈이 안 남지의 답이 바로 이 계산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수료가 저렴한 거래소를 쓰셔야 합니다. 이제 A 거래소와 대형 거래소 4개를 5가지 기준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수수료, 사용 편의성, 한국어 지원, 레버리지 배수, 원화 입금 여부입니다. 먼저 수수료입니다. A 거래소는 0.01%입니다. 바이비트는 0.005%, 비트겟은 0.006%, 바이낸스는 0.04%입니다. 숫자만 봐도 거래할수록 격차가 벌어지겠다가 바로 느껴지실 겁니다. 한국어 지원은 A 거래소가 24시간 한국어 상담이 가능합니다. 반면 바이비트는 불가능하고 비트겟도 불가능하며 바이낸스도 불가능합니다. 막히는 순간에 말이 통하느냐가 초보에겐 생존입니다. 레버리지는 A 거래소가 200배, 바이비트는 100배, 비트겟은 125배, 바이낸스는 125배입니다. 그리고 원화 입출금은 A 거래소는 가능하지만 바이비트, 비트겟, 바이낸스는 불가능합니다. A 거래소 정보는 고정 댓글 확인해 주세요.
이제부터는 언제 롱을 잡고 언제 숏을 잡아야 하는지 들어가겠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는 변동성이 커서 방향보다도 들어가는 타이밍이 승부를 가릅니다. 롱 포지션은 가격이 오를 거라고 보고 매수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 상승에 베팅하는 거죠. 반대로 숏 포지션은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보고 들어갑니다. 하락에 베팅하는 게 숏입니다. 롱은 차트에서 강한 상승 추세가 보일 때 유리합니다. 고점이 계속 높아지고 눌림이 와도 다시 치고 올라오는 흐름이면 롱이 확률이. 기술적 분석에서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이동평균선을 위로 뚫을 때 흔히 골든 크로스라고 부릅니다. 이건 상승 신호가 강해졌다로 해석되는 대표적인 장면입니다. 거래량도 같이 보셔야 합니다. 가격이 올라갈 때 거래량이 함께 늘면 시장 신뢰가 붙는 신호가 됩니다. 그럴 때 상승이 더 힘을 받을 가능성이 커서 롱 진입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뉴스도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규제 완화, 대형 기관 투자자 진입, ETF 승인 같은 긍정 이슈는 가격을 끌어올리는 재료가 됩니다. 이런 뉴스가 붙을 때는 롱 성공 확률이 높아질 수. 반대로 숏은 하락 추세에서 힘을 냅니다. 저점이 계속 낮아지고 반등이 와도 이전 고점을 못 넘기고 꺾이는 패턴이면 숏이 유리해집니다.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갈 때는 데드크로스라고 하고 하락 신호로 해석합니다. 흐름이 꺾이는 구간에서 숏 쪽이 확률이 좋아지는 장면이죠. 거래량이 줄어드는 것도 힌트가 됩니다. 가격이 오르는 것처럼 보여도 거래량이 계속 감소하면 상승 힘이 약하다는 신호일 수 있고, 그럴 땐 곧 꺾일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숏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뉴스도 숏의 연료가 됩니다. 규제 강화, 해킹 사고, 주요 국가들의 암호화폐 규제 정책 강화 같은 이슈는 하락의 핑계가 되기 쉽습니다. 이런 흐름에선 숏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기술적 분석이 정말 중요합니다. RSI, MACD, 볼린저 밴드 같은 보조 지표를 같이 쓰면 변동성과 추세를 더 선명하게 읽을 수 있습니다. RSI로 과매수 과매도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RSI 70 이상이면 과매수로 해석돼 숏을 고민할 수 있고 30 이하이면 과매도로 해석돼 롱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결국 정리는 이겁니다. 롱은 상승 추세와 긍정 신호를 확인하고 숏은 하락 추세와 부정 신호를 근거로 잡으시면 됩니다. 오늘 내용이 단타에 도움되셨다면 고정 댓글 꿀팁도 꼭 확인해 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